주관적인 의견이 가득한 꽃매듭 뮤비 분석입니다. 일단 제목부터 직관적으로 얽혀있는 게 보이죠. 그냥 매듭도 아닌 꽃매듭입니다. 이미지부터 엄청 강하게 꼬여있는 모습이죠. 저도 생각보다 쉬운 건 아닐까 직접 해봤는데 이츠하가 정말 대단한 사람이라는 건 알 수 있었네요. 겉보기에는 아름다울 수 있으나 실상 그 내부는 여러모로 얽히고 착잡한 사키의 마음을 대변해주는 제목이 아닐까 싶습니다. 시작부터 레오니드 글자가 나올 때 리드가 사키의 퍼스널 컬러였다가 지워지고 이내 앞에 색과 같아지는 모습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담으려고 했다가 자신의 마음이 모두의 길을 방해하지는 않을까 두렵기도 하고 이윽고 이별을 만들어내는 것이 싫어 자신의 색을 숨기고 본래의 색에 맞춰가는 모습이네요. 자신을 드러내 나올 결과에 대한 두려움이 계속해서 보여집니다. 다른 가사에서는 똑같이 나오던 게 자신의 마음을 언급하는 부분에만 검게 칠해져 있는 것에서 의도하여 감추는 느낌 혹은 망설임이 엿보입니다. 사키는 스스로 만우절이라고 칭하며 지금 공유하고 있는 웃음을 위해 자신이 거짓을 고하고 있음을 밝힙니다. 근데 일본의 만우절에는 오전 규칙이라는 이야기가 따로 있죠. 오후가 되면 거짓말을 일절하지 않는 암묵적인 규칙입니다. 레오니드의 모티브는 밤하늘에서 보이는 유성군. 밤에 보이기에 사실상 오후와 다름이 없기도 하고 하이라이트 시작 전에 풀어달라고 강하게 외치는 걸 보면 언젠가 자신의 거짓말을 알아채주기를 바라는 모순적인 감정이 담겨있을 수도 있겠네요. 마치 꽃처럼 배치되어 있는 레오니드, 전체적으로 살펴보자면 모두의 시선이 정면을 바라보지만 사키만이 위를 바라보는 점, 사키만이 뚜렷한 해상도를 가지고 나머지 인물은 초점이 맞지 않아 흐리게 보이는 점, 서로의 방향성이 다름을 보여주는 모습이네요. 마지막으로 사키는 별, 레오니드를 바라봅니다. 어릴 적부터 늘 꿈꿔왔던 친구들과의 재회, 그것이 자신에게 다가왔으니 그것을 지킬 일만 남았죠. 사키는 바라볼 수 있는 별을 지키기 위해 눈을 감고 모르는 척 연기를 하기로 결심합니다. 이상하게 사키 배너만 되면 음기를 어디선가 캐오는 모습입니다. 서로의 견해가 다른 내부 분열도 아닌 내부를 소중히 여겨 생긴 자아 분열인 안타까운 모습이 노래에 잘 녹아들어 더욱 아이러니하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이만.